티비 토스입니다. 오늘 컨텐츠는 브롤입니다. 일단 저번 화에 주인님하고 또 했지만 아까 전에 아침에 또 했, 했을 때 랭크 두 개를 찍었어요. 그런 스토리였는데 로고램블이 풀렸어요. 해보도록 하죠. 로고램블이 됐어. 음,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원거리, 이 친구가 사정거리, 나는 근접. 각자의 역할 다 자기스럽게 해줄 것 같아요. 저가 탱커로 쓰이면 되거든요. 아니, 얘들아 다 모이지 마. 보지 마. 내가 이쪽으로 갈게. 이 친구가 저가 둘러가는 형식으로 가도록 할게요. 돌아가면서 처치를 해주는 느낌? 얘 잠깐만, 애들 다 나갔다. 와, 저 사람은 죽었어. 엘프리모 is 엘프리모 is cute. 아, 와. 아, 이 사람 트롤이네. 일단 제가 아까 전에 일반에 깼어요. 그래서 지금은 하드가 왔을 거예요. 하드이기 때문에 이번만큼 제가 제일 잘 쓰는 쉘리 가도록 하죠. 일단 초반부터 주는 전설이라고 볼 수 있는 캐릭터죠. 궁극이 완전 사기야. 근접. 아, 잠깐만. 아, 모여있네. 자리. 둥글게 둥글게 원형 모여있네. 저 친구는 자기 가운데로 둥글게 둥글게고 이 친구는 멀리 둥글게 둥글게죠. 근데 원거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
완전 못해. 지가 못하면서 화난 표시하네. 내 몸빵으로 간다. 좀 피 좀 채우고 갈게요. 내 몸을 바친다. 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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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궁극이 있지만 피가 없어요. 궁극 써주고 도망쳐. 지금 얘가 몸이 크기 때문에 야, 나 따라와. 나, 나. 아, 아. 따라와, 따라와 형식할라 했는데. 따라와, 따라와. 아니, 멍청이. 따라와, 따라와. 따라와, 따라와. 따라오세요. 따라오. 야, 얘한테 개 털리면 안 되는데. 이제부터 개 털려요. 이제부터 완전 개 털리기 때문에 좀 어려워질 거예요. 애들이 보라색 물약을 먹은 걸로 나오기 때문에. 어, 여러분 이제 한 대도 맞으면 안 돼요. 아, 졌어. 오 초인데. 형, 쟤는 왜 갔냐? 이탈. 일단 이쪽으로 가자.
Brawn and beauty. No way!
그러면 네, 저거 저분 개 털렸죠? 내 이쪽 없기만 해봐. 야, 야, 자야, 자야. 고마워. 얘가 원거리지만 근거리로 쓸 수도 있다고. 아, 아, 궁극으로 나 죽고 너 죽고 됐는데? 쇼다운. 어, 여기 다음에 대형 상자네.
어? 들어왔어. 일단 이분이 제 구독이 한 명 더 늘었는데 그분 중 한 명이 이분인 것 같다면 이분을 바로 그 공동대표 아니. 어? 나갔는데? 아, 친구네. 이 친구한테 이 친구한테 말할 게 있는데. 일단 여러분,
Showtime.
Showtime! Showtime! Next time. 네, 알겠습니다. 와, 트로피 팔천! 와, 저기 트로피 겁나 많은 거잖아. 내 트로피 천도 안 됐다고. 어, 우리 팀이네. 그거 하나 알아도 난 실력자야.
Showtime.
음. 와, 스킨까지 있어, 이 친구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스킨인 거 아니야. 와, 지가 전설이래.
El Primo is here. Sin dolor, no hay gloria.
펀치. 죽었습니다. 괜찮아요. 공구를 써버렸지만 괜찮습니다. 제 맥스인데, 맥스가, 맥스 맞지? 야, 이리 와봐. 오, 죽겠다. 그거 하나 알아도, 난 내가 보다 피가 많아!
Buenas noches.
그거 하나 알아도, 내가 너보다도 강해.
응, 안 맞고요.
¡Adiós, mundo! ¡Vámonos!
좋아요. 속도 빨라졌어요. 속발. 괜찮아요. 네, 친땡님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해요. 아, 지금 아까 구독 부탁해요 한 거 생각해서, 오, 잠깐만. 상점에서 이거 팔거든요. 살까? 이천오백 원. 내 지갑, 내 지갑, 내 지갑. 네, 안 할게요. 현질이 좀 아니야. 내가 이천오백 원 좀 내야 돼요. 지금 내가 돈을 이만 원 썼기 때문에 돈을 모아야 돼요. 다시. 생선 때문에. 이 생선은 생일 선물 산 거와 함께 생선 회를 드시고 계셔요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아, 나 공격도 안 찼어. 한납하면.
The show must
Apple is so good. 어, 이 친구를 공동대표로 해줄게요. 승급. 이, 다음에 큐잉님보다 훨씬 더 트로피가 많으신 분이 들어오신다면 달라질 예정입니다. 백오십 이상만 돼. 오.
좋아요. 불 갑시다. 불 까버려. 네 명 정도 이기겠지. 여, 여섯 명인가? 나 잘 못 봤어. 한 마, 한 마리. 네, 감사, 감사. 이야! <laughs> 슛! 아, 근데 나 죽이는 게 지금 목표인데. 와, 와, 개봉형 실화야? 네, 세 명만 더 이기면 돼요. 다풀 갑시다. 원래 다풀 많이 하시는 분들 없어요. 근데 저는 세 명만 이기면 되기 때문에. 네. 감사, 감사, 감사. 아, 아, 잠깐만, 꼴하지 마요. 한 명만 죽이게 해줘요. 와, 피차네, 그럼? 그거 안 하도요. 나에게 궁극이 있어요. 그렇다면, 이것 봐. 옆에를, 어. 한 명 더. 그래도. 어? 어? 크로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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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, 이건 사진 찍어야 되는데? <laughs> 와, 레전드! 크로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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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대박.
Nap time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설이거든요, 걔가. 저 제일 좋아해요. 왜냐면, 체험에, 제가 옛날에 체험을 했거든요. 체험을 해보면, 일단, 궁극이, 여기서는 빨리 나오기 때문에 궁극, 빨리. 딱, 왜냐면, 딱 여기서, 이거 몇 번만 누르면 이 정도 피가 달거든요. 이렇게 되면 끝이잖아. 너무 사기잖아. 너무 사기잖아, 여러분. 봐봐. 너무 사기잖아. 어, 아, 나 왜 이렇게 행, 너무 행복해졌어. 나 그냥 나온데, 나 처음에 뒷부분 보니까 보같이 생긴 거야. 근데 보는 아니야. 왜냐고 트로피니까. 아, 그래가지고 순간 어? 맥스였나? 아, 맥스. 막 맥스 뒷부분 보고 아, 맥스구나 했거든요? 근데 크로우가 나왔어. 여러분, 여기 명령한 거 봐봐. 딱 내려보니까 크로우 있어. 아, 진짜 레전드. 아니, 전설이 나와, 전설. 운 지렸네. 운 지렸어. 운 봐봐요. 지금 제가 메가 상자, 아, 대형 상자 했잖아요. 전설 확률 보세요. 영 점 오구사 구사 퍼센트예요. 그냥 대충 말해서 뭐라 말했냐면 영 점 영육 퍼센트 그 정도라 볼 수 있어요. 영 점 영육 퍼센트를 깐 거야. 어. 한번 가줘야지. 한번 가줘야지. 나 여기서 자랑하자. 아니요. 나 크로우 있어. 큐잉이는 전, 신화가 있잖아. 난 전설이 있어. 응, 어차피 그냥 죽어. 아, 나 진짜 오늘 크로우 전설 처음 써보는 날이야. 와, 너무 좋아. 와. 핵사기야. 음. 응, 너도 맹독 걸려. 응, 너도 어차피 맹독으로 데미지잖아. 어, 여러분, 궁극 써봐야죠. 나 여기서 탁! 멋있죠? 여러분, 어때요? 만족해요? 이번 분량 나왔다. 크로우가 피가 없지만 사기라고.
나 여기 모션에 딱 계속 죽어도 돼요. 아니, 크로우 뽑은 것도 괜찮아. 너무 좋아. 전설이잖아. 전설은 보관용인데, 아, 어떡하냐. 아, 멋있기만 하면 돼. 근데 딱 요거까지 까봐야지. 이상자. 와, 또 비까지 나와. 여러분 봤어요? 보세요. 아니, 비래. 비비 나왔어. 와, 보셨어요, 여러분? 영웅의 전설 나와. 어때? 만족해?
Tempest Yes!
Yes!
I'm a cool cat. Mister Bat says hi.
여러분, 크로우 가제 봅시다. 아, 잠깐만. 아, 메카 크로우 안 나왔네. 어우. 일단 분량 많이 나왔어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